이제 살겠어? 집이 온게? 어메 어리 그냥 같이 데리고 갈 줄 알고 그냥 어메.
어머니 이제 좀 장군이 만지시네.
이제 이거 씌워놨은 게 괜찮아지.
이제 안 무서워요?
이제 보면 씌워놨은 게 안 무섭지.
그런데 그때!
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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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아이, 야, 연병을 해. 이제 내빼려고. 이건 못 들어가, 고리.
아니, 적반하장도 유분수지. 지가 물어놓고 도망가는 건 무슨 시츄에이션인 거죠? 야, 참 이 녀석 속을 모르겠네요. 녀석을 잡는 과정에서 결국 피를 보고 말았습니다.
너무 헐렁한 거 아니에요?
조금 약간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. 괜찮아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어, 원장 이거 너무 헐렁해요.
네 카라까지 썼지만 좀처럼 가라앉을 줄 모르는 장군이의 공격성. 한 사람도 모자라 세 사람이 합심해 장군이의 귀 검사를 진행했는데요. 아픈 곳을 치료해주려는 의료진들의 마음을 알리 없는 녀석. 있는 힘을 다해 발버둥 칩니다. 어렵사리 장군이가 가려워하는 귀와 발을 확인하는 의료진. 그럼 현재 장군이의 몸 상태는 어떨까요?